가자. 앞발로 살짝 꺼내. 옳지, 잘했어. <laughs> 아, 아우, 난리야, 난리, 난리, 난리. 거기 들어가면 거기 젖어서 안 돼. 응. 어머, 어머. <laughs> 가자, 너 뭐 한 거야? 응? 옳지, 잘하네. 옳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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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냥 팔딱팔딱 뛰고 난리도 아니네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<laughs> 뭐야. 탁구하니? 응? 가지 탁구하셔?
희망 온도를 26도로 설정합니다.
아이고, 어머. <laughs> 가지야. 조심해. 거기 조심해. 과격해, 과격해. 가지 과격해. 다치지 않게 조심해. 어머. <laughs> 야. 너무 웃겨. 아, 가지 오늘 하루 종일 자고 지금 처음 놀이하는 거예요. 역시 가지한테는 탁구공이 최고인 것 같아요. 아유, 꼬리도. 어허, 어허, 아이고, 어, 아이고. 또 이번엔 어디에 있을까? 아주 잘하고 있어. 나왔다. 가지 잘했어. 아이고, 잘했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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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응.
문을 열어. 가자, 문을 열고 들어가. 그럴 땐. <laughs> 야, 공을 갖고 와야지. 너만 오면 어떡해. 응? 어디 가서 가지? 아유, 아니 뒤처리를 안 하셔. 가지는 노는 것만 하고. 응? 이제 할미 보고 또 찾으라고. 아, 이건 지금 했으니까 할미가 지금 바로 찾아주겠어. 가지 안녕. 노느라고 수고했어. 안녕.